주변 어르신이나 부모님께서 이 네 가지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그냥 지나치지 마세요. 이럴 때 도움이 되는 안심 꿀템 소개해드릴게요. 바로 안심 언더웨어와 함께 쓰는 속기저귀입니다. 첫 번째 포인트. 쉽고 간편한 교체. 이번 신제품은 어르신들이 많이 사용하시는 팬티형 기저귀와 함께 사용하는 속기저귀로 붙였다 떼기만 하면 되니 정말 간단하고 바지나 팬티형 기저귀를 벗을 필요 없이 속기저귀만 갈아주면 되니 훨씬 편리해요. 게다가 삼 단 매직 테이프로 안정감 있게 고정돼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. 두 번째 포인트. 소변 샘 걱정 제로. 팬티형 기저귀에 속기저귀까지 두 겹으로 착용하니까 움직임 많은 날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. 세 번째 포인트. 편안함. 착용하기 어렵고 움직이기 불편한 겉기저귀 대신 팬티형 기저귀와 속기저귀 조합으로 간편하게 착용하고 편안하게 활동하세요. 네 번째 포인트. 경제적. 속기저귀만 갈아주면 팬티형 기저귀는 여러 번 사용할 수 있어 비용도 수고도 확 줄일 수 있어요. 양이 많아서 겉기저귀만 쓰셨다고요? 이제 교체도 편리하고 움직임도 편안한 안심 언더웨어와 전용 속기저귀로 더 건강하게 생활하세요.